와, 잠깐만요, 이거 어디로 가라는 거 도대체? 어디로 가야 되냐, 이거? 일단 여기 잠깐 있어 보자. 어디로 가야돼? 근데 멍청한건 여기인데 못 봐. 오오오오. 오호호호호호... 숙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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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숙여. 나 도망친거 아, 샀네. 달리자 너선 나오겠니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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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<오오>. 긴장감 짱이다 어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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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근데 멍청한 건, 그걸 발견을 못하네. 응? 음. 비켰다, 아. 손 나라, 이 자식아. 어? 뭐야? 아, 아직 잘 모르겠다, 이 타이밍을. 아 소, 소주만 마세요 야야이녀가아 אח il 아 싫어 야 아니 p e o p l 어 총총총총총총 총총총총총쏴쏴 쏴, 쏴 쏴! 어, 야 고추 아니 고추. 아니. 잠깐만요, <laughs> 미안해요. 그 당황해서, 아, 미안해요. 그 당황해서 이상한 말이 나왔어요. 진짜로 당황했어. 미안해, 내 <laughs> 네, 그런 사람이 아닌데, 미안해요. 어, 아디저 이런 번데는좀 싫다. 어, 야! 없애버려. <laughs> 자, 좀 건, 이세방지, 이세방지 하고, 앳. 좀 건전하게.